안녕하세요. 호랑나비 꽃다육입니다. 이제서야 어, 산에 공원도 단풍이 들고 다육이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화면이 이쁘게 안 나오네요. 저희 집에 난간에 올려있는 아이들, 매달려 있는 아이들 다육이들이에요. 다육이는 가을이 돌아오면 정말 예쁘죠. 아주 꽃보다도 예쁘고 이렇게 쭉 흔히 올려놓고, 여기는 잘, 음, 이 아이들을 눈맞춤도 못하고 뭐 물도 자주 안 주니까 한 번씩 비 오면, 어, 빗물 먹고, 그 여름에 비 다 맞고 가을에 에, 비 많이 왔잖아요. 그 비 다 맞고 지금 날씨도 이렇게 추운데도 다육이들이 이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는 안에다가 아, 있었거든요. 베란다 안에. 그래도 색감이 괜찮아서 제가 요즘에 한 이틀 전에 내놨는데 화상을 입었어요. 화상을. 아, 가사, 가, 화상을 입었, 입었는지 아니면 얼었는지 약해져 가지고 아, 이렇게 됐네요. 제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제 잘못이죠. 아메치스가 아주 떼글떼글하니 이렇게 이쁘고, 마디바도 어, 정말 대품 컸으면 굉장히 대품일 텐데 이 화분에서 분갈이도 하면 이 화분에 항상 이 화분에서 이렇게 작게 키우고 있어요. 여기는 작게 키울 수밖에 없어요. 외아인이요. 외아인이어도 더 이상 안, 키, 안 크게. 얘는 안 온 지 오 년이 더 됐어요. 얘가 라울이 일 년에 딱 하나 이렇게 자구 하나씩밖에 안 자라. 근데 여기 하나, 어, 어, 여기 하나 또 보이네. 에, 그래도 이렇게 건강합니다. 비추리대 폴리도나. 어, 저희 집에 앞에 공원인데요. 어, 인제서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 날이 추워서 잎장이 다 떨어질 것 같아. 우리 집에 있는 난간 아이들, 여기도 이렇게 난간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 안쪽으로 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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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렇게, 아이고 이쁘지도 않은 아이들. 그래도 저하고 오랫동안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정들었습니다. 얘는 언제 목마가리니까 꽃이 폈어요. 어이구 아주 기특하네. 여기 새벽에서 어, 추울 텐데 얘들도 지금 바깥에 있어요. 이제 분갈이를 좀 해주고 다듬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영양분이 없는지 이렇게 꼬지지 합니다. 여름에 그 모습이. 이 조그마한 게 일 년 내내 이렇게 꽃을 피워줘요. 바이올렛, 미니 바이올렛이거든요. 아, 너무 예쁘죠. 여름에 그렇게 더운데도 꽃을 이렇게 피워주더니 지금도 이렇게 많이 피웠네요. 얘는 이제 보라색인데 오늘 제가 꽃을 피워서 오늘 다 저거 제거해줬고, 여기 이렇게 보면 얘는 제가 삽목한 애예요. 잎장을 떼어서. 어, 그런데 이파리 하나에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왔어요. 자구가. 음, 삽목이 잘 돼요. 이렇게 삽목에서 키워도 어, 꽃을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얘를 이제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클 때까지 어, 놔뒀더니 그래도 잘 자라고 있네요. 저희 집에 호접란꽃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도 어, 피고 있어요. 아, 저는 호접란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호접란꽃이 깔끔하잖아요. 꽃도 예쁘고 또 오래도 가고. 여기가 지금 오후에 한 네 시경에 아, 제가 영상을 담고 있는데요. 약간 역, 역광도가 같아요. 아침에 영상을 담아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영상을 못 담고 오후에 지금 영상을 한번 담는데 약간 역광이네요. 색감이 아, 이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산에 아, 지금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어, 단풍이 물들지 않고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싹소름이 지금 한참 꽃이 맺었고 어, 이렇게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색감이 진하지가 않죠. 저희 집은 아침에 햇빛 들어와서 열한 시면 햇빛이 지나가요. 그래서 한 네 시간 정도 어, 햇빛이 들어온다고 할까? 아, 그러거든요. 저희가 싹소름을 좀 많이 삽목을 해서 어, 이렇게 풍성하게도 키우고 또 외목대로도 키우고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몇 개만 있는데 예, 베란다에 또 걸어놓은 게 굉장히 많아요. 싹소름은 삽목이 잘 되잖아요. 삽목. 삽목이 정말 잘 돼요. 백 퍼센트 되기 때문에 에, 재밌어요. 이 아이들을 키우는 게. 이렇게 입김 한번 불어볼까요?
이렇게 나비처럼 나비처럼 날아라. 아, 이렇게 나비처럼 나르는 것처럼 이렇게 나비 닮았죠? 어, 여기는 좀 햇빛이 강해서 그런지 아주 좀 진하네요. 제가 이렇게 외목대로 키운 아이들이 몇 개 있는데, 예, 외목대 키우기가 조금, 아, 좀 힘들죠. 외목대로 키우려면 얘들을 옆에 순 나오는 잎장과 순을 다 떼주고 길쭉하게 키워야 돼요. 근데 그렇게 키울 때 이제 대가 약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잡아주면서 키워야 되는데, 저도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엮어서 묶어서 이렇게 외목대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외목대 만드는 게 몇 개 있는데, 아, 이렇게 풍성하게도 어, 또 꽃이 필 수가 있어요. 하나 키우는 것보다 몇 개로 하면 굉장히 지금 어, 크고 풍성한데 이제 꽃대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보면 약간 영양분이 부족한 것 같죠? 잎장이 놀놀하고. 그래서 요즘에 아, 좀 시간이 있을 때 다 어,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분갈이. 분갈이를 다 해줬어요. 아, 얘는 노란 사피니아과인데 너무 예쁘죠? 아주 굉장히 환합니다. 노란색이. 얘도 이발을 다 해줬어요. 이렇게. 이발을 해줘야 또, 어, 순이 나와서 풍성하게 또 꽃을 피워줄 겁니다. 아주 지금은 이렇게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고 있잖아요. 목질화가. 여기도 싹수름, 이렇게 싹수름들을 지금 한창 피고 있어요. 저희 집에 싹수름, 호접란, 어, 바이올렛, 아, 얘도 이렇게 꽃이 많이 폈었잖아요. 올여름에 봄보톰. 아, 안에다 들여놓으면 겨울에도 계속 펴주는 아이. 굉장히 남색 꽃인데 이쁘잖아요. 칼리브라코아. 아, 예뻐요. 예뻐. 얘도 이렇게 목질화가 됐어요. 나무가. 저희 집에 난간마다 어, 꽃도 키우고 다육이도 키우고 식물도 키우고, 어, 여기는 또 작은 방 난간인데요. 사랑초, 땅콩 사랑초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 어, 제가 와서 보지도 못했는데 어느새 피어서 지고, 그래서 오늘 진 꽃대들을 많이 잘라냈어요. 아, 풍성하게 폈었, 폈었는데 제가 보지를 못했고, 여기는 진주 목걸이 아주 요즘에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꽃을 피워줘요. 꽃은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쁘죠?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아주 여기서 토실토실하니, 토실토실하니 잎장이 톡 하면 터질 것만 같이 아주 그렇습니다. 여기는 또 숨어있네. 양진이, 양진이가 그늘이 져서 어, 색감이 좀 덜 들었는데요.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줘서 그런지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 쪼그라들었어. 이 아이는 참 사랑초인데요. 아주 하얀색이고 수술은 노란색인데 굉장히 예뻐요. 깨끗하고. 근데 오늘 굉장히 많이 피었네요. 지금 시간이 한 네 시가 들어갈 때라서 그런지 이제 꽃이 이렇게 오므라들고 있어요. 얘도 사랑초. 얘는 이제 겨울에 피는 아이. 여기에 올려있는 꽃들을 내리고 다육이를 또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꽃들 올려놔서 제가 잘 볼 수가 없거든요. 여기 다 치우고 또 이제 한번, 어, 눈 맞춤을 해야 되지요. 찾길에 은행나무가 너무 멋있어서 또 이렇게 사진을 담아보고요. 여기가 햇빛이 해 떨어질 때까지 들어오는데 벌써 그늘이 졌어요. 다섯 시도 안 됐는데. 저희 난간에 걸려있는, 어, 다육이들인데 여기를 자주 와서 이 아이들을 눈맞춤을 안 하고 있는데 언제 이렇게 예뻐졌대요. 어머나, 물이 많이 들었구나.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얘가 샬론이에요. 샬론. 샬론인데, 에, 그래도 물이 많이 들었네. 샬론이 얘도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까라솔, 얘가 흑장미예요. 흑장미인데, 어, 김장에 있는 흑장미하고 또 색깔이 다르네요. 여기는 이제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약간 단풍잎처럼 들었는데 아주 예쁘네요. 립스틱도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얘는 마리아. 무슨 마리아일까? 오랫동안 안 봤더니 곰마리아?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 골드 마리아가 와, 환상적으로 물들었네요. 이렇게 자구도 있고 얘는 이름이 없어. 어, 얘도 이름이 없어요. 아, 이렇게 나이베기들. 헤리도트도 백봉, 온슬로도 어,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얘는 장미. 아우, 예쁘죠. 장미라는 아이가 지금 영상 찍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여기가. 아, 영상 찍기가 아, 예쁘다. 이렇게 핸드폰을 지금 돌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저희 조그마한 예, 예, 걸이대 있어요. 걸이대. 작은 방에 있는 걸이대. 여기 다육이들은 오랫동안 제가 여기 이곳에 두고 있거든요. 영하 한 사 도 정도 내려갈 때까지 그냥 덮어두고, 그러면 더 색감이 더 예뻐요. 더 예쁘고, 어, 더 건강하고, 안에 들여놓으면 이 이쁜 모습을 안에 들여놓으면 금방 또 미워지기 때문에 저는 몇 개 되지 않지만 안에다가 늦게 들여놓습니다. 오늘 또 저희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